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오늘 1월 17일 월요일이에요. 한 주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. 이제 첫날부터 잘 풀려야지 또 활기찬 또 한 주가 되는데, 이게 모든 일이 그러잖아요. 이 첫 끝발이 좀 좋아야지만 그 주가 좀 운이 좀 좋다고, 모든 게 좀 <laughs> 그리고 뭐 옳은 맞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 기분상이라는 게 그게 좀 있어요. 그런 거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7시 37분이에요. 오늘도 저녁에 콜 잡았습니다. 낮에 일이 없었어요. 야, 이거 보니까 겨울 동안은 계속 그럴 것 같아요. 지금 아는 기사님 만나가지고 <laughs> 지금 콜 잡았는데 지금 송도신도시에서 저 영종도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8만원이고요. 일단 뭐 첫 주도 대박콜 첫 콜 잡았으니까 요번 주 한 주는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저번 주는 완전 망쳤는데 <laughs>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8시 23분 됐네요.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걸렸나? 네, 금방 왔죠. 주초부터 일단은 대박콜을 하나 잡았어요. 송도에서 뭐 여기 30분 운영하는데 뭐 8만원이면 대박콜이죠. 아주 좋은 콜이죠. 아주 <laughs> 아주 행운입니다. 이제 왔는데, 여기서 9시 타임을 기다려야 되나? 아니면 바로 그냥 송도로 넘어가야 되나? 송도로 넘어가는데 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. 버스 시간이 딱 맞는다고 쳤을 적에. 좀 약간 고민입니다. 근데 일단은 지금은 여기 주변에는 한 개도 없어요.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송도 가서 타는 게 나을까? 아니면 여기서 좀 기다려서 한번 타볼까? 여기서 기다려서 타보면 거의 뭐 7, 8만 원짜리라고 봐야 해요. 그 정도 잡는다고 보는데, 일단은 고민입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요 짧은 순간에 빨리 <laughs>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일단 버스 노선을 한번 보고 버스 시간을 보고 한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그런 게 있잖아. 또 그냥 콜도 없이 그냥 버스 타고 빨리 넘어가자. 그래서 버스 타고 딱 다리 넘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이제는 영종도에서 막 콜이 막 9만원짜리 뜨는 거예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런 거 경우 많잖아요. 뒤에서 뜨는 경우. 근데 그런데 너무 연연하면 안 되고 그냥 자기 판단에, 이렇게 했으면은 무조건 자기 판단이 옳다고 해야 되거든요. 후회하지 말고.
일단 버스 노선 보고 빨리 송도로 가든 여기서 한번 그냥 기다려 보든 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넘어가는 쪽으로 약간 기울긴 한데 <laughs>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9시 20분이에요. 송도로 아까 버스 타고 바로 넘어오는데 정류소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콜이 떴어요. 잡았습니다. 그래서 한 정거장 더 와서 내렸습니다. 더 가까운 쪽으로. <laughs> 저 송도 신도시에서 과천역 가는 콜이에요. 예, 요금은 5만원입니다. 아까 영종도에서 버스를 타고서는 딱 고속도로를 탔습니다. 쭉 오다가 그냥 덕계동에서 8만원짜리가 떴어요. <laughs> 그거 참 아깝더라고요. 그거 거기가 택시비 한 10,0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것도 좋았는데, 그 성수동 가는 거, 아까웠습니다. 아까 말한 대로 후회하면 안 돼요. 뭐 오다가 뒤에서 뜰 수 있는 경우 많잖아. 이런 경우 또 와서 또 잡으면 되는 거니까. 예, 뭐 과천까지 뭐 운행 시간 금방 가죠. 예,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택시비도 안 들고 운행 시간 빨리 걸리고 <laughs> 항상 자기 만족이에요. <laughs> 예, 과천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아주 10시 14분 됐어요. 뭐 금방 왔습니다. 차도 안 막히고 한 30분 40분 사이 그 정도 걸렸나? <laughs> 이제 과천역인데, 뭐 예전 같았으면 여기서 그냥 있어도 뭐 콜이 뭐 하나 뜨겠죠. 또 과천이 또 은근히 또 콜이 있는 데거든요. 기사들도 없어가지고 많이 없어서. 근데 좀 요즘은 또 상황이 좀 틀리니까 만약에 요 바로 옆이 또 과천역이에요. 사당으로 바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서울이 낫겠죠. 아무래도 그거 삥바리 하나 타기도 하고 괜찮은 콜이 또 뜰 확률이 아무래도 강남 서울이니까. 강남 진짜 왜 전에는 가기 싫어했는데 요즘은 콜 끝나자마자 그냥 이 시간 되면 어떻게 하면 강남 쪽으로 갈까 그 연구만 하게 되네요. 일단 바로 과천역 들어가서 지하철 노선 보고, 시간을 보고 사당으로 일단 올라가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전에 콜 하나 떠주면 좋죠. 일단은. 예, 일단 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정각 11시에요. 아까 전철을 타고 사당역에서 2호선 갈아타고서는 선릉역에서 내렸는데 바로 콜 잡았습니다. 나 삥바리 하나 잡았어요. <laughs> 아, 좀 대치동에서 서초동 가는 콜입니다. 아, 요거는 2만원이에요. 야, 콜 진짜 없습니다. 야, 뭐 나만 없는 줄 알았는데 아는 기사님들 좀 딱 또 전화 좀 해보고서 문자 좀 남겨보니까 오늘 진짜 진짜 속된 말로 더럽게 없나 보더라고요. <laughs> 아, 여기가 삥바리 한두 개 타고 복귀콜 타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나마 그게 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오늘. 야, 오늘 아무래도 날도 춥고 월요일이라서 아무래도 그러지 않나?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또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되면 조금씩 또 낮이겠죠. 하여튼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그리고 또 9시까지 영업 제한이 3주가 또 연장이 또 됐다고 하죠. 아, 아주 그냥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. <laughs> 아, 힘들어요. 네, 빨리 삥바리 끝내고 또 하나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서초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아, 11시 23분 됐어요. 한 뭐 운행 시간은 한 8분, 9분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삥바리 한 개만 더 타고 한 5만원짜리 복귀콜 하나 탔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더 좋은 콜 타면 좋겠죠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그 정도만 해도 좀 만족할 것 같아요. 아, 콜이 정말 없습니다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 아, 지금 교대역하고 강남역 딱 중간이에요. 근데 이왕이면은 교대역보다 강남역 쪽이 좀 그나마 낫겠죠. 아, 강남역까지 뭐 걸어서 금방 가니까는 슬슬 걸어가면서 콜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2만원짜리 하나 삥바리 하나 타고서는 복귀콜 5만원, 그렇게 해서 7만원 더 찍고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한번 콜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11시 35분이에요. 아, 지금 역삼동에서 압구정동 가는 콜입니다. 아, 삥바리 또 하나 잡았어요. 아, 요거 2만원짜리입니다. 아이고, 또 금방 끝나죠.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는 복귀콜을 봐야 할 것 같아요. 아, 계속 그 삥바리 타다가 시간도 후딱 지나가 버리면은 <laughs> 집에 가기도 아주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. 이제 요거 타고 이제 복귀콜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압구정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2시 33분 됐어요. 아, 한 뭐 15분 정도 기다리고, 주차하냐고 거의 15분 정도 헤맨 것 같습니다.
30분 그냥 버렸어요. 아, 야, 진짜. 에이, 어차피 뭐 콜도 없는데 뭐 그 정도 뭐. 에이. 아, 이제 뭐 복귀 콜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때 한 가지 또 희망을 갖자면은 또 인천 가는 콜이 저쪽 저 밑에 뭐 역삼동 무슨 뭐 서초 뭐 그쪽보다 저 압구정 요쪽에서 압구정 청담동 쪽에서 좀 약간 뜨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지금까지 보니까. 예, 그렇게 좀 <laughs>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. 예, 거리 넓혀놓고 이제 복귀 콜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아, 송도 가는 콜을 잡았는데 2.5km 떨어진 데서 전화를 안 받아요. 한 대여섯 번 했는데 안 받아요. 아, 진짜 김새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. 아, 예, 한번 계속 한번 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아, 뭐 거리 넓혀놓고 있으면은 콜은 무조건 뜰 거예요. 안 뜰 리가 없어요. 예, 한번 다시 한번 잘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1시 35분이에요. 아, 저 역삼동에서 계산동 가는 콜입니다. 아, 저 계양구청 간다고 그러시네요. 아, 요금은 5만원입니다. 아, 저 송도 쪽 가야 되는데 계양구청 가면 물론 거기 뭐 술집이 많긴 하지만 지금은 크게 의미가 없죠. 아, 집에 가기 더 힘들어졌습니다. 에이, 뭐 5만원 찍고 가는데 뭘. 에이, 진짜 가면 뭐 또 있겠죠. 아, 날도 추운데 오늘 고생 좀 하긴 할 것 같아요. 지금도 하고 있지만은. 아, 예, 계산동으로 가겠습니다. 네, 계산동에 왔습니다. 예, 계양구청 옆이네요. 아, 뭐 운행도 얼마 안 걸렸습니다. 아, 자, 이제 집에를 가야 되는데, 아, 솔직히 여기 와도 걱정이거든요. 같은 인천이지만 어떨 때는 여기에서 복귀콜 집에 가는 것보다 강남에서 집에 가는 게 더 쉬워요. 어떻게 생각하면은. 아, 뭐 여기서도 지금이 아니라 진짜 콜 잡은 거 여기서 뭐 잘 줘봤자 3만원, 25,000원, 뭐 3만원, 25,000원, 그 정도 할 텐데, 그거는 아마 제 생각엔 전부 다 택시비라고 <laughs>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택시비가 10,000원이 나와도 뭐 수입이 없다고 해도 그냥 무조건 쏘고서는 가야 할 것 같아요. 야, 근데 좀 느낌이 좀 약간 적막합니다. <laughs> 계산동이, 계양구청이. 아, 뭐 거리 넓혀놓고 봐야죠 뭐. 아, 일단 어디 저 추우니까 어디 안에 들어갈 데를 좀 찾아가지고 그 안에서 있으면서 콜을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아마 복귀콜 한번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
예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부평에서 동춘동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2만원입니다. 아, 택시비 한 10,000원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뭐 아까 말한 대로 이거 택시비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지금부터 잡는 콜은. 동춘동 가면 제 생각에는 거기서 택시 탈 확률이 크네요. <laughs> 아, 날이 너무 추워서 이렇게라도 집에 가야지. 계속 좋은 콜 기다리다가는 아마 새벽 5시 돼서 막 집에 가지 않을까 생각해요. 예, 그래도 이거 잡힌 것도 다행입니다. 예, 예, 동춘동으로 가겠습니다. 네, 동춘동에 왔습니다. 아, 지금은 3시 30분 됐어요. 아, 그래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복귀는 하긴 하네요. <laughs> 아, 오늘 5시 돼야 집에 갈까, 와, 은근히 좀 걱정했었는데, 아, 4시 전에 집에 갈 것 같습니다. 아, 좀 늦긴 늦었어요. 뭐 콜 많을 때야 뭐 지금까지 일해도 뭐 계속해서 되겠는데 요즘에는 힘들잖아요. 정말 콜 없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콜 없었어요. 진짜 오늘이야말로 진짜 엿기름 짜듯이, 쥐어 짜듯이 그냥 해서 콜 탄 것 같습니다, 오늘. 아, 큰일 났어요. 이거 언제까지 이럴까? 앞으로 계속 그럴 때 구정까지, 구정. 또 구정 또 지나면 또 명절 지나면 또 콜도 없잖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언제까지? 거의 3월달까지 가려나? <laughs> 아, 저 걱정입니다. 그래도 오늘은 뭐 무사히 그래도 쥐어짜듯이 일은 했지만, 그래도 뭐 만족한 성과는 아니지만, 월요일이고 날도 춥고 콜도 없는 상황에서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대박도 찍는 날도 있고 막 그럴 거예요. 어우, 아까 한 12시 반 그때 좀 지나니까 기온이 완전 급격하게 막 떨어지더라고요. 엄청 춥더라고, 서울. 아, 여기도 좀 지금 많이 추워요, 지금. 손이 지금 엄청 시렵습니다. 아, 밤 뭐 11시, 12시 그 전까지는 그럭저럭 할만 했거든요. 그렇게 많이 추운 거는 못 느꼈는데, 급격하게 떨어지는데, 아주 장난 아니더라고요. 아, 내일도 아마 이러겠죠. 당분간 아마 계속 그럴 것 같아요. 아, 진짜 일하러 나오실 때 옷 진짜 두툼하게 입으시고, 내복도 입으시고, 뭐 핫팩도 좀 손에 좀 넣어가지고 다니시고, 아, 그러셔야 할 것 같아요. 아, 정말 춥습니다. 아, 뭐 춥지만 그래도 우리 기사님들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. 아, 빨리 집에 가서 뜨끈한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서는, 막 샤워하고서 따끈따끈한 밥 먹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